들리니?
아이루.
음, 반갑다.
Hi.
컨디션 어때 전부 다? 나는 오늘 너무나도 피곤해. 나는 근데 피곤한 날 피곤한 날 더 잘 돼. 나는.
안 되는 날은 언제예요?
안 되는 날은 약간 좀 거의 없지.
거기만 봐도.
또또또 똥장. 아! <laughs> 안녕하세요.
어제 경기는요. 해리피어가 사십일 점, 디지게 글권잉이 사십 점, 점차가 일 점밖에 안 나고 있는 상황이고 보시면 삼 위와 사 위도 삼 점, 그리고 오 위와 이 점 차이예요.
네. 어제 경기 굉장히 치열했어요. 어, 그래서 어떤 팀이 우승할지 감이 잘 안 오는데?
음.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디지게 그 러닝이 어쨌든 멤버를 또 굉장히 좋게 잘 꾸려 나와서 그럼 압도적으로 치고 나가지 않을까 했었는데 물론 킬 포인트는 가장 높지만 다른 팀들의 경기력이 좀 놀라운 그런 장면이 꽤 많이 나왔어요.
네. 어, 네. 그래서 이 세 팀 정도가 지금 상향, 한 네 팀가량의 상향 평준화가 좀 돼 있는 상황이고 중위권 싸움도 치열하고요.
네.
성태 형 술 먹었어.
네, 그걸 극복해내면서
술 엄청 많이 먹잖아.
나 요즘에 안 먹어. 나 허리 때문에.
아, 요즘 형 그 허니버터 짜장
멤버가 과연 결과를 만들어내게 될지 오늘 라인업
몸이 아파서 화를 못 내는 거네.
워커야, 너 너도 지금 안 될 것 같아. 너 서른 살 지나봐. 이거는 삼십 대 분들은 다 알 거야. 내 방송 시청자분들. 삼십 대 되는 순간 몸이 확 달라진다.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그런 말 진짜 많이 하던데. 저 진짜.
아 진짜야 진짜.
그냥 답 없이 삼십 대를 지낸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삼십 대가 존나 답 없었던 거 같은데요?
따라하고 있네. 나, 나 이십 대 때 나 살찐 적이 한 번도 없어. 나 서른 살 때 처음으로 살찐 거야. 진짜.
맨날 먹고 자고 싸고 먹고 자고 싸고 이것만 하는데 어떻게 이거 살이 안 쪄?
밥 먹고 자고 밥 먹고 싸고 술 먹고 자고.
먹고 그래.
아 배고파.
삼겹살 먹고 왔는데.
아 삼겹살 개 맛있겠다. 명이나물 있었어?
명이나물 없었어.
김치 구워 먹었어요?
김치 구워 먹었어.
아.
깻잎 먹었어?
깻잎 안 먹었어.
깻잎 왜 안 먹노?
쌍추 안 먹었어. 살쪄.
야채를 좀 먹어라.
야채를 좀 먹어요.
살쪄.
살을 왜 쪄? 야채를 먹어야.
누구랑 먹었어? 여자친구랑 먹었네.
아까 그 방송한 거 아니야 낮에?
아 까비.
일 번 창고 좋아서.
그리고 외곽 타는 새끼들 존나 많아가지고 오늘 팀이.
이럴 때도 외곽을 타?
그러니까 외곽 좋아하는 오더들 있잖아. 공부를 해 나네가. 나 그런 거 공부해서 코드 우승했잖아.
어쩌라고 빡탱아.
머리 볼통.
시비 걸지 마.
안 보이긴 한다.
야야야 아씨 장난.
아, sorry sorry sorry. 아 형, 아 형 운전 못해서 그런 거다.
오케이 왼쪽에 있다. 집 조심.
김성태 선수의 모습이에요.
어.
차량으로 상대 적들을 밀어버린 장면까지 보여준 선수거든요.
네. 어제 좀 잘했어요.
네.
맞습니다.
어제 킬수도 많이 했죠.
네.
네. 네 매치인데 팔 킬이면은 김성태 선수가 보여준 멸망전 어, 전체 성적을 따졌을 때 최고급입니다.
네.
돌집 애들이 오른쪽으로.
여기 사 번
이거 앞집 없나봐.
사 번
앞집 확인해줘. 앞집 확인해줘. 일 번 거기서.
아. 사 번 거리 있어 성태 형.
사 번.
야, 네 머리 위에 사람 있어. 네 머리 위에 사람 있는. 아, 차, 차 지나간 건가?
고랬어. 아, 머리 위에 있는데?
여기서
여기서 이거 각이 좋았죠.
아, 이거 몰랐네요.
야, 이거 모르면 잡혔죠.
어?
제대로 당했어요.
아, 여기서 라이딩 샷으로
네. 라이딩 디지구팔. 자, 블랙워크는 쓰러졌고 오, 많이 맞았어요.
위치 파악을 제대로 못했습니다. 매서워요.
자, 내려요, 내려. 그냥 싸우자.
집안에 와, 체력 안 채우고?
아이고, 어, 안 들어갔어요.
하나 더?
안 들어갔습니다.
찔러 넣어주면서 잡아내기 위한 준비까지.
어,
김성태, 김성태, 어, 김성태.
어, 들어갈 수 없고.
김성태,
아, 불 때문에 들어갈 수는 없고.
어, 뭐, 김성태. 예.
아, 디지구팔.
오, 예, 여기서 미끼 역할을 김성태가 좀 해줬습니다.
예, 디지구팔.
적의 시선을 빼앗는 역할을 해줬고.
네. 굉장히 어려운 역할이거든요.
맞습니다.
둘이 차 탈 수 있어?
나는 탈 수 있어. 나 탈 수 있어. 어디 어디로 가죠?
차 타, 둘 다 같이 타봐. 같이 타고 일 번 일 번 골.
뒤자 이거 타 이거 타 이거 타.
만약에 앞에 연막 쳐봐.
빨리 타, 이거 타.
연막 쳐봐. 연막 쳐봐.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연막 쳐.
타, 운전해, 운전해.
많이 쳐. 앞에 많이 쳐. 더 쳐.
엄청난 기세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동쪽에서.
네.
자, 계속 버텨내면서 지금 오른쪽에 그래도 한 명의 선수가 남아있긴 해요.
어, 뒤지게 워닝은 지금 현재 일 킬밖에 기록하지 못한 상태에 몸에 불 붙은 거 아닌가요?
다른 팀. 오. 네.
네.
전 팀장이 남아있고.
네.
자, 이거 시간 없거든요. 어쨌든 야크 선수 정리하고 도로 건너가야 되는데 이후에 이제 읍지 쉐키 팀이 이제 동선을 가로막을 수 있는 가능성이 커져서
네.
네.
아, 이거 디지게 글광님 팀도 지금 좀 어려운 상태가 아닌가.
가자 상태가 내려가.
앞에 내려 찍을 준비. 내려 찍을 준비.
어.
내려 찍을 준비. 왼쪽에 있었다. 대건아, 아 나니가
나이스.
나이스.
바로 손대. 바로 손대.
살리고
아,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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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아씨.
살리고 저 드래프트 전화 두 명 남았어.
어.
네, 킬을 다수 가져간 팀들은 아직까지 보이지 않는데
네.
네.
다음 멸망전 구직팀이 각을 워낙 넓게 벌려놔서 아직까지 뽑을 수 있는 킬이 좀 남은 것 같아요.
네. 오우. 야, 이거 진짜 잡힐 뻔했습니다. 남은 선수 전화 선수 드래프트 두 명이고요.
수류탄 미리 뿌려놓고 와, 드래프트 지금 저걸?
와, 와. 야, 이걸 잡아요?
네, 연막탄 미리 뿌려놨는데 예상 수류탄을 기가 막히게 날렸죠.
예. 와, 이건 뭐 지뢰였죠, 지뢰.
고점이 터져 나오는데요.
예전들이
네.
지금 온전한 스쿼드가 아예 없어요.
맞습니다.
멸망전 구직 중에 지금 구 점 일 위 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도 나닝 선수와 디지구팔 선수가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 자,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자, 양각 다 버티면서 그 연막탄으로 억지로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앞 연막 있을 거야. 오른쪽에 있다 얘네.
아, 아 양각이야.
멀리서
양각이다. 아.
보이나?
음, 아까운데?
이 대 이 대 일 대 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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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깎으로 내려옵니다.
네, 움직이고 있어요.
자, 요거 전화 선수가 뒤쪽에서 먼저 쏴주고 그 다음에 드래프트
에어.
이거 보고 있거든요.
선수가 잡아주는 방향으로.
예.
자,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에어. 오, 뒤에 오, 야야야야야.
아, 이거 샷! 오!
자, 자, 체력이, 체력이.
아슬아슬했는데 이겼습니다.
확킬 내고.
체력이 바로
이겼다는 게 너무 중요해요.
맞습니다.
회복하네.
자, 베키는 뭐 있나요? 뭐 없어요.
없죠, 없죠.
없어요.
네.
아.
헬멧도 없어요.
와, 구상도 없어요.
그리고 전화 선수가 뒤쪽에서 쏴주고 있죠.
그렇죠. 이러면은 베키는 할 수 있는 플레이가 안쪽으로 더 들어가서 오!
야. 야, 뮤직까지
야!
그래도 베키 이걸 또 잘 봤네요.
잡아냈습니다. 네. 여기 드래프트 선수랑 전화 선수의 폼이 지금 매우 좋은 상황.
네.
옴짝달싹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걸렸어요.
계속 맞아요, 막. 그럼 이제 박서영만, 서영만 정리하면 되죠.
아, 못 가요, 못 가.
네,
서영 정리하면
아!
와, 서영 정리.
자연스럽게 베키하고 이 대 일 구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거 가방 벗었고 슈퍼 플레이가 아닌 이상 이건 조금 이기기가 힘들지 않을까.
야,
네. 체력 회복도 안 되고요. 거기다가 헬멧도 없어요.
그리고,
가진 게
아니 뭐가
그리고 총기가 에이케이엠이기도 해요.
아무것도 없어요. 네.
뭐가 있어야죠.
전체적으로 장비 차이가 좀 너무 나는데 백 개.
어, 그래도 그래도 아, 근데
아, 그런데 체력이
야야야야야야, 체력 오.
아, 체력 오.
붕대 세 장!
아, 붕대
붕대 세 장!
예, 삼붕 삼붕.
붕대 세장.
예, 삼붕 삼붕.
성공!
와, 삼붕.
아,
자, 삼붕에서 이붕.
아,
이붕에서 이거 다 쓰면 일.
네, 자기장 위치도 지금 백희 선수가 불리하죠.
네.
그렇죠.
자, 체력이 채운 게 이게 전부입니다.
아, 체력 이십칠, 삼십일, 삼십삼, 삼십오!
와.
아, 이거 진짜 기적과도 같은 그런
여기서 드래프트가
상대,
샷을 보여주면서 어떻게.
이게 그냥 헤드를 좀 제대로 날려서
네.
네.
상대는 boosting 게이지도 채웠어요.
네. 이렇게 되면 전투를 하다가 또 체력이 회복될 수도 있거든요.
네. 전화 선수는 기절 체력 절반 정도 빠진 상황이고요.
아, 이거 전화 선수 확킬이라도 내고 싶을 텐데. 아, 어?
오,
여기서
아, 이거는
드래프트
타이밍 잡고, 타이밍 잡고.
세컨 타이밍 타이밍.
어?
머리.
어, 백희?
자, 백이 오.
자, 앞에서 전화 선수.
어? 어, 예.
오!
아!
읍지 새끼!
오치 샤키!
왼쪽
아, 이미, 이미 도착했다.
이거
방공호 들어갔다.
이미 도착.
하나, 이거 하나 올린 거 아니야?
어, 일단 왼쪽 방공호만 들어갔어.
꼭대기 올리자. 우리 꼭대기 올리자.
꼭대기 들어가.
꼭대기 올려.
아, 있어, 있어, 이미 있어, 이미 있어, 이미 있어, 이미 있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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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밀까?
아니, 꼭대기 올려. 꼭대기 올려.
확인.
꼭대기 올려.
꼭대기도 하나 있어. 꼭대기도 하나 있어.
많아 많아 많아.
아, 꼭대기 올려. 이거 싸워야 돼.
힘세 힘세 얘네.
자, 여기서 이제
동산 타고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좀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좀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와, 블랙워크.
어, 그래도 와, 블랙워크.
그냥 동산을 잡아버리자.
어,
네.
오.
그렇네요. 야.
자, 등
와, 쏘는 거 보세요. 여기서 한 번 더.
잡아내고 위에서 김성태.
김성태. 아, 김성태 누웠어요.
와우! 마동근 선수에 걸렸습니다.
네.
그래서 박나닝이
여기서.
어. 나닝 나닝 나닝.
어!
오, 바로 누웠어요.
어, 약간 네.
에이알.
약간 버벅거리긴 했는데 그래도 디지구팔이.
네.
네.
김성태 지금 누워 있고요.
디지구팔이 옆구리를 진짜 제대로 때렸습니다.
라이딩 샷으로.
네.
자, 여기서 블랙워크 한 번 더 막아줘야 됩니다.
와.
다시 한번 바커즈.
자, 자, 발소리 들었나요?
블랙워크 블랙워크 지금 여기 발소리 먼저 쐈어요.
들은 것 같은데요. 와, 먼저 선타로 때리는 거
와,
야.
보세요.
블랙워크 플레이 매서운 거 보세요.
수류탄 했습니다.
자, 뒤로 돌아서 돌아서 돌아서.
와, 이거는 예, 이거는 잡았죠.
야,
야, <laughs>
디지구팔.
디지구팔.
디지구팔 아까 전부터.
디지구팔 블랙워크 와.
네.
진짜.
너무 잘하죠.
예.
네.
이 집도 있다 지금.
그 다음에 팀.
살리는 거 기절인데?
어, 같은 팀, 같은 팀, 같은 팀.
살리러 가는 거죠.
내 앞 이 층 집에 있어.
빼고 가져 어떻게 해줘?
어, 빼와. 천천히 당겨봐.
어, 차 타고 간다. 차 타고 간다.
자유로 할 것 같아.
나도 간다?
나닝이는 있어야 되지 않아? 괜찮나?
나 있을게, 그럼.
지금 뒤지게 글왕님이 킬 로그 읽고 여기에 먹을 거 있나 없나 구경하러 온 셈이 됐는데요.
네.
어우. 이쪽에서 기절을 좀 많이 당하긴 했는데 어쨌든 살릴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음.
근데 이후에 어, 어느 한 방향으로 이제 돌파해서 자리 잡는 플레이가 다시 한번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 그런 플레이가 나올 수 있을지.
네. 자기장 프리모스크 지금
자,
예.
걸렸습니다.
화염병 너무 뒤로 들어가네요.
예.
예, 여기는 운신의 폭이 굉장히 좁은 지역이라서 공략을 좀 쉽게 당하는 위치거든요.
야. 김성태. 야, 스스로의 손으로 지금 정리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 예.
들어가서 하나.
우리 팀 및 누구 팀이 지금 아, 그냥
예. 야.
아,
완전 허무하게 킬 포인트가 돼버리고
네.
네, 박나닝
말았어요.
깔끔하게 정리.
선수는 또 후방에 남아 있어서 이 세 명이 특공대가 됐죠.
네.
네.
저 지역이 공략이 굉장히 쉬운 집이거든요.
아, 성태형 최대한 막다 들어가자.
음. 확인.
음, 최...
근데 형 창고는 주면 안 돼. 내 창고는 줘도 돼. 오케이?
음, 확인. 최대한 막을게. 어차피 백업 되잖아, 애들.
아, 형은, 형은 무조건, 형은 무조건 막아야 돼.
음, 나 개새끼야. 나 집 잘 끼는 개새끼야. 걱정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성태형 개새끼.
음, 어, 걱정하지 마.
여기서 지금 여러 팀들이 있어 이 시가전에서의 분위기입니다.
네,
경기 재밌어지고 있어요.
저희가
뒤지게.
점자기장 여기 마당인가요? 이쪽에. 자, 이 건물 두 채 있는 건물 여기 마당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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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강조해주고 있죠. 여기다.
와. 야, 이러면 집에서 수비만 하면
와, 디지구팔 지금 자리 잡은 위치가 와.
혼자 사 킬.
<laughs>
블랙워크 사 킬.
음.
김성태 일 킬.
상대하는 입장에서 진짜 짜증나겠네요.
네.
자, 김성태가 이걸 봐주고 있거든요.
자,
온다 하면서
예. 자, 들어오는 건지 확인하고 난 이 나닝.
박나닝과 김성태.
자, 김성태.
자 이쪽은 음, 아무래도 어, 사방에서 지금 계속 타격을 당할 가능성이 높은 위치거든요.
어! 야, 김성태.
아, 김성태 기절이에요, 근데.
어? 어?
네, 김성태 지금 여기서 집에서 누웠나요?
예.
아, 집에서 누웠어요.
아, 누나지켜의 그 선택 자체도 괜찮은데요.
음. 자, 들어온 상황에 디지구팔이 있습니다.
아, 디지구팔 진짜 철벽입니다, 근데.
여기 포탑이에요, 혼자. 이 옥상 쪽에서 오는 선수들 발견하고 다 찍어놔 누르고 있어요.
네, 혼자서 다른 팀들 다, 먹, 다 막고 있어요.
네, 밖으로 밖으로 안 나오죠. 어!
디지구팔?
울퉁 무너졌어요. 여기 지금 회원 선수. 거기다 서현.
디지구팔이 말 그대로 다 찍어 누르고 있네요.
네. 다 지금 잡아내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네 명.
아, 예, 이거는 뭐 여러 가지 변수를 고려해봐도 뒤지게 긁어닝이 치킨을 먹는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네.
다른 팀들이 이 위 싸움을 하고 있다.
너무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다 김성태 선수 살렸죠.
네.
서로 코리아 있습니다. 여기 두 명.
자, 블랙워크 이제 킬 포인트 먹는 작업에 치중을 해야죠.
아!
서로 피해를 주고받고 있죠.
예.
이렇게 되면 예, 오 번 팀이 활짝 웃습니다.
긁어닝 팀은 굉장히 분위기 좋아요. 와.
어, 그리고 박프로도 봤네요, 그거를 또.
네.
와.
자, 여기서는 뭐 놓치는 게 없습니다.
네.
서현, 서현 왔어요.
찍어 누르고 있어요.
아, 왔어요. 누웠어요.
지배하고 있습니다, 경기.
아, 정리됐어요.
몇 킬인가요? 십오 킬이에요.
예, 싹쓸인데요. 여기서 마무리.
디지게 긁어닝.
긁어닝. 와, 이 위치 프리모스크 좋은 위치는 먼저 선점하면서 끝까지 지켜냈습니다. 디지급파 기가 막혔어요. 이십육 점.
와. 와. 이 위와 삼 위 포인트를 합친 만큼 한 방에 대량 득점에 성공하는 디지게 끌고닝이네요.
네, 너무 잘했어요. 네, 그렇죠.
네.
이번 십육 회전에 무려 김성태 선수가 일 킬을 달성하면서요. 팀의 보탬이 됐습니다.
워커야, 너무 신식 오더였다.
칠십 점 달성. 어?
깔끔했다. 깔끔했다. 버스 좋다. 버스.
좋다,
음.
이 새끼들 화 존나 났다.
레이지네.
처음이네요?
밀러 왔어?
어, 차 네 대 꼬라박아서.
그 이거 좀 쳐줄래? 디자.
어.
어어.
뺨, 뺨 아니죠?
<laughs>
나? 차가 포창이 났네.
맞고 달 필요 없어.
음, 좋다.
오케이, 좋다요.
아무 일도 없다.
팀이지.
아무 일도 없다.
그 정도였어. 쟤 나왔다.
뜨뜨 오토 기절.
나이스, 서커 좋아. 얘네만 얘네만 막으면 치킨이야.
음.
와, 쟤네 다 죽겠다. 쟤네 쪼이까지 합... 아니다.
야, 차 붙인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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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발 앞에.
내 앞으로 붙여 이거.
수탁 갈게.
아.
도와줘야 돼 지금.
바로 앞에 붙인 거야.
기절.
야, 이거 내려가자. 내려가자. 차 타고 내려가자.
이거 핑으로 벌려주면 돼. 삼 번으로 쭉쭉 타서 그냥. 왼쪽에 쏜다 상태요.
좋아, 두 명이야, 두 명이야. 없어, 없어, 없어.
왼쪽 기절, 왼쪽 기절, 왼쪽 기절, 왼쪽 기절, 왼쪽 기절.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머리 맞췄어. 나이스.
이러면 색피 살릴 수 있나요?
네. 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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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지구팔이 진짜.
아.
지수보이의 저주.
네, 살릴 수 있나요 하자마자 바로 죽었어.
어, 예. 그리고 디지구팔 진짜. 디지구팔 혼자 오 킬!
지금 싹쓸이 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우측 구덩이 쪽에 그 주도권을 다 가져갈 수 있다면 혹시 또 이연속 치킨 나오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아, 네. 네.
지금 디지구팔과 블랙워크가 이쪽에 온 힘을 다 실어서 저렇게 뭐 킬을 가져간 게 아니고요. 나닌과 김성태는 in circle에 한 명, 그리고 외곽 쪽을 봐줄 수 있는 위치에 한 명, 이렇게 지금 잘 배치시켜둔 상태라.
음. 네.
이거 이연 치킨 각인가?
네.
친거 있어서.
아씨, 본선 때 이래야 돼. 그렇습니다.
가자.
어, 이렇게 할 거야. 이제 왼쪽 각 다 맞고 가야 돼. 근데 내가 먼저 들어갈 테니까 한 칸만 들어갈 테니까 뒤에 각 세 명이서 맞고 와.
음.
아.
연막탄 일곱 개.
오.
블랙워크 혼자 세 개, 열 개.
킬 보세요.
네.
킬이 어이가 없네.
열네 개.
김성태 선수도 이 킬.
와, 벌써 십 킬에 다들 뭐 체력 가득 차 있죠.
음.
물자도 지금 충분히 갖춰놨죠.
연막탄 스무 개 있어요.
뜨뜨.
어쨌든
자, 서로 샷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어, 유지 쐈어요!
아, 유지, 어, 유지.
아, 그리고 뜨뜨가
어, 유지.
어우. 야.
예. 그래 이러면 유지 위치를 알거든요.
아!
아, 이거
네.
네, 뜨뜨 지금 수류탄 맞고 네.
뜨뜨 창고로 가, 창고로 갔어야 되는데.
네. 나왔다가
어, 이러면은 얘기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네.
다 알게 되는데요. 이거 슬금슬금. 어, 그리고 지금 고춧가루가 막 무너지고 있습니다. 오너도 기절이고.
네. 아이고 조이가 그래도 오늘
아, 이거 유 히든 카드를 너무 빨리 뽑았었어요.
예, 유지 위치도 바꿔야 되고.
아, 이거
아!
이연속입니다. 이거 이연속이에요.
예.
와, 뒤지게 긁왕링.
아, 유지 실패. 고춧가루는 이제 한 명 남았어요.
네, 약간 배제하는 듯한 플레이를 해서 예, 유지 선수의 그 빠른
네.
네.
공격도 영향을 좀 미쳤거니와, 자, 그래도 한번 이거 뮤지선거인 교전으로 한번
네.
어떻게?
뮤지성.
안 되나요?
자, 싸움으로 조이 개인기로 예, 여기서 이제 솔카드라 생각하고
어떻게 안 됩니까? 지금 안개마을이거든요, 여기는.
코앞에 있는 것도 알았죠?
자, 어, 그리고 와!
네, 들어가고 여여여여.
와, 디지구팔
디지구팔!
여!
어,
김성태가 조이를!
김성태.
김성태도 한 건!
와, 김성태.
와!
자, 수익시.
그리고 김성태 기절!
예, 스위치 정리.
자, 섬광탄 깔아놓고
자, 오, 야, 오, 이거!
들어오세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난사, 난사. 오.
예.
야, 자기장, 자기장 안 돼, 안 돼, 안 돼.
자기장 아파요, 이거 아파요! 와!
아, 디지게 긁어니.
뒤지게 긁왕님! 이연속 치킨!
와, 연수 치킨 십오 케이.
Nice! Nice nice nice! 다 잘했다 다 잘했다.
나사.
오늘 뭐 연속 치킨입니다.
네.
네, 여기서 지금 점수도 십오 점, 이십오 점 가져가서요. 오십오 점이에요.
기지개 긁왕링 긁힌 날인데요.
그렇습니다. 오.
근데 오늘 제대로
네, 오늘
음.
긁었습니다.
포인트 막 이렇게 쓸어 들어 쓸어 가고 있습니다.
네.
김성태 현프로급 인정? 아니, 노인정.
어, 아무도 대답을 안, 그냥 아무도 대답을 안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예.
치킨이라고? 밥 먹을 자격이다고? 감사.
어, 나 중계 켜져 있어요? 어, 맞네.
아니 저 저번 멸망전 내가 오더했으면 우승했을 거야.
뭐야?
얘네 사, 얘네 간다. 다, 얘 담벼락집 간다.
어?
조심.
박아줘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뒤지야 뒤지야.
담벼락집, 담벼락집. 야 담궈 담궈. 만약에 오면 유지야. 뺏기면 안 돼.
나도 왔다. 뒤지야 나도 왔다.
사 인 돌격인데요.
디지구팔이 있어요.
이거 사 인 돌격인데요.
네, 디지구팔 버텨낼 수 있나요? 디지구팔?
아, 사 인 돌격인 거 깨닫자마자 바로
네.
상대는
퇴로
오,
디지구팔.
확보하고.
아, 이거 못 나가요.
상대는 디지구팔이거든요.
네.
네, 디지구팔 구하러 오나요?
디지구팔.
어, 오네요, 오네요. 자, 김성태.
자, 오히려 감싸먹는 구도로 갑니다.
네, 김성태 지금 와서
오.
와, 감싸먹는 구도로
블랙워크 먼저 질러요.
스쿼드 대 스쿼드
야!
블랙워크!
블랙워크!
블랙워크, 우와!
박나니!
나니!
와,
자, 여기서 쓰러진
그리고
이거까지!
디지구팔. 자, 이렇다
어, 베키가 디지구팔
아,
김성, 어, 일어나면
잡았고요.
자, 이거는 자,
김성태가 해줘야 돼요.
어, 예?
김성태가 해줘야 됩니다.
어, 김성태 나닝.
수류탄 하나 뿌리고.
뭐야? 아, 뭐야? 뭐야, 우리 팀이 쏘는 게 아니었네?
다 탔다 다 타다.
어디다 얘 진짜 조심해라. 온다.
아, 이거 씨, 아.
시원하게 강탈했네?
씨발 너무 빠르게 강탈했는데?
근데 시원하게 봤네 저기가.
어.
전체 오늘 경기 순위 나오고 있습니다. 디즈게 긁어닝 오십팔 점, 보칸다 푸에보 사십칠 점, 읍지 이 새끼 예 삼십삼 점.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한 번, 네, 정말 축하드리고 한 분 한 분씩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박나닝 선수, 어, 이 팀이 이제 구십팔 점을 지금 기록하면서 이 단독 일 위로 치고 올라갔거든요.
와.
오늘 경기 해본 소감 들어볼게요.
네. 그냥 팀에 미친 애들이 세 명 있는 것 같아서 너무
풀렸나요? 와. 오늘 누가 제일 미쳤어요?
든든하네요.
누가 제일 미쳤어요?
오늘요? 아, 다 미쳤는데.
어, 어떻게? 너무 잘 쏴서?
아, 너, 너무 잘해 진짜.
와.
진짜 그냥 너무 잘해요 진짜.
어.
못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
채팅창에서는 그건 아닌 듯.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아, 성태도 잘했어 진짜.
네, 아유, 진짜, 예.
저 말하는 거예요? 전 당연히 잘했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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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잘했어요. 진짜 잘했어요.
아, 오늘은 진짜 성태도 잘해줘가지고.
네. 오늘 그래서 꾸준히 디지구팔 선수
너무 잘했어요,
네.
오늘 진짜 몰아치는 경기력 오늘 대박이었거든요.
야, 프로 선수 시절만큼 전성기에 가까운 실력이 아니었나.
너무 잘했어요. 어. 네, 너무 잘했어요. 이렇게 좀 잘할 수 있었던 이유가 좀 있나요?
어제 성태 형이 조금 모자란 부분이 보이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좀 더 이를 악물고 해야겠다. 불경을 좀 듣고 했더니 잘 된 것 같습니다.
야, 아, 아, 아. 그리고 좀 이어서 블랙워크 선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블랙워크 선수 오늘 축하드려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뭐 아까 전에 파워그리드 그 찌르는 그 동선 정말
아.
어, 예.
예술이었다. 이 찬사들이 계속 이어졌거든요.
아, 뭐 그냥 평소에 하던 대로 했어요.
아, 또 멸망전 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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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우승이라고 약간 겸손 아닌 겸손 약간 이런 느낌인가요?
오. 예. 네. 아, 그죠, 그죠.
<laughs>
자, 김성태 선수 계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아,
네네.
축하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잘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경기는 매치마다 한 이 킬 이상씩 기록한 건 저희가 지금 멸망전
음, 네.
네.
중계하면서 이렇게 많은 킬수를 기록한 게 좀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멸망전 출격한 이,
네.
예.
이래로 최고의 그 호조세가 아닌가.
어. 네.
예.
아, 제가 이때까지 멸망전 나올 때마다 하루에 일 킬씩을 했거든요.
네.
그렇죠.
예전에. 아, 근데 이번 멸망전은 약간 좀 잘 풀려가지고 그래도
어.
음.
아, 팀들이 너무 잘하네요.
네.
팀들이 나닝이 빼고.
예.
네.
진짜 거기서 아까 나닝님, 김성태님도 굉장히 잘했다고.
그러게요.
네.
어, 그래요.
오늘 김성태 선수 오 킬이고요. 박나닝 선수가 사 킬입니다.
네.
음, 네. 거의 비슷해요.
아, 일, 아, 일 킬, 일 킬 차인가요?
네.